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알찬 제주 관광을 위해서 빨빠르게 움직이는 리포터 장혜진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요 그 영화나 드라마 속에서 나올 법한 굉장히 특별한 체험을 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왔는데요. 제주 월드컵 경기장 멋있잖아요. 그 월드컵 경기장을 하늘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체험입니다. 헬륨 기구를 타고 하늘 위에서 제주도의 전경을 펼쳐볼 수 있는 그런 체험 있고요. 이것뿐만 아니라 카트레이싱 그리고 쓰리디, 포디 입체 영화도 볼 수 있다고 하거든요. 벌써부터 기대됩니다. 저와 함께 가시죠. 그럼 티켓부터 사겠습니다. 네, 제가 오늘 열기구랑 카트레이싱이랑 그다음에 익스트림 아일랜드까지 또 체험을 하려고 하는데요.
자, 여기 있습니다.
와, 이렇게 표를 받았습니다. 이 표를 가지고 체험을 하나씩 하나씩 해볼게요. 먼저 기구부터 타겠습니다. 우와, 실제로 보니까요.
굉장히 크죠?
네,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커요. 하늘에서 보는 게 그래도 아무래도 작게 보여서 그랬나 봐요.
예, 아주 멀리서도 잘 보입니다.
와, 이게 바로
직경이 이십이 미터나 되거든요.
헬륨 기구 아니네요. 와, 어? 어, 신기하다. 유리로 되어 있어서 밑에도 볼 수 있는, 네, 그런 구조로 되어 있네요.
예, 예, 그렇습니다.
안전한 거죠?
아, 그럼요.
예, 제발 안전하게 <laughs> 잘 다녀오겠습니다. 기구를 타고 하늘 높이 올라간다는 기대감과 설레임에 가슴은 두근두근 콩닥콩닥. 기구의 바닥 가운데가 투명 유리바닥이어서 온몸이 하늘 위에 붕 떠있는 기분을 더욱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. 저처럼 기구를 처음 타보시는 분들은 안전한지 걱정도 되실 것 같은데요. 철저한 안전관리에 최선을 다하고 계시다니까 안전 걱정만큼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긴장감도 잠시뿐! 보시는 것처럼 다들 기념사진 찍느라 함박 웃음꽃이 피었습니다. 몇 미터나 올라왔을까요?
백오십 미터까지 올라가는데요. 제주도 전체 사분의 일을 관람할 수 있는 유일한 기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.
하늘에서 내려다보는 풍경, 정말 가슴속까지 시원해지는 풍경에 탄성이 절로 터져 나옵니다. 건물로 치자면 육삼 빌딩 높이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. 주변에 고층 건물이 전혀 없기 때문에 전망이 훨씬 더 아름답습니다.
구름 사이로 어렴풋이 한라산도 보이고 서귀포 월드컵 경기장도 훤히 내다 보입니다. 서귀포 주변의 크고 작은 섬들과 어우러진 아름다운 해안 풍경, 서귀포 시가지의 전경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. 날씨가 좋을 때는 마라도와 표선까지 볼 수 있다고 하니 제주도 풍경을 구경하기에 이만한 것도 없겠죠. 영화 속 주인공처럼 기구를 타고 하늘을 나는 특별한 경험, 잊지 못할 감동이었습니다.
아, 올라가서 보니까 제주도가 한눈에 내려다 보여서 정말 가슴이 뻥 뚫리는 것처럼 재밌었어요.
<laughs> 같이 타셨는데 어떠셨어요?
어, 하늘 위에서 제주도 모습이 이리 아름다운지 정말 참 상상 이상입니다. 너무 즐거웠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표! <laughs> 표를 제가 샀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예. 이번에는 제가 싱싱 달리는 정말 신나는 카트레이싱 체험을 하러 왔는데요.
예.
뭐 어떻게 해야 되나요?
아, 일단은 카트 체험 같은 경우에는 시속 백이십 씨씨에 백이십 킬로미터의 빠른 속도감을 느낄 수 있고요.
우와. 네.
일단은 들어가셔서 제가 안전 설명을 드릴 겁니다. 안전 설명 듣고 잘 따라서 행동해 주시면 돼요.
예. 뭐니 뭐니 해도 안전이 최고잖아요. 놀러 오셨는데 다치시면 안 되니까.
예, 예.
예, 일단은 주의사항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.
이쪽으로 오세요.
이쪽으로.
그래요. 옆에
네. 옆으로. 일반 자동차 벨트랑 똑같아서 네, 쉽게 끼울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. 일반 자동차를 양말로 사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보시면은 앞에 보시면 오른쪽 페달 있고 왼쪽 페달 있죠? 한 번씩 밟아보세요.
네.
예. 핸들이 조금 무거우실 거예요. 무파워 핸들이어서 한번 돌려보세요. 운전하실 때는 꼭 양손으로 힘줘서 운전해 주시고요.
오, 예.
호루라기로 이렇게 한 바퀴 수신호 드리니까 수신호 받으시면은 마저 한 바퀴 도시고 간판 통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.
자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레이싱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안전교육을 받은 후 드디어 카트레이싱에 나섰습니다. 꼭 카레이서가 된 듯한 기분인데요. 핸들과 브레이크, 가속 페달만 조정하면 되니까 운전 경험이 없어도 누구나 즐기실 수 있습니다. 구불구불 빙글빙글 처음에는 살짝 겁도 났지만 신나게 달리다 보니 점점 속도가 빨라지는 거 있죠? 최고 속도가 오십 킬로미터라고 하는데 체감 속도는 백 킬로미터 이상? 카트가 바닥에 착 달라붙어 있고 사방이 오픈되어 있어서 바람을 가르며 쌩쌩 달리는 기분, 스릴감에 쾌감까지 백 점 만점에 백 점입니다. 한번 타보면 또 타고 싶어지는 카트의 매력, 바로 이거죠. <laughs> 안전하게 레이싱 잘 마치고 왔습니다. 정말 이렇게 급속도로 커브를 트는 그 부분, 그 부분은요, 진짜 레이싱하는 선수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. 여러분들 꼭 타보세요.
탁 트인 공간에서 신나게 달려보세요. 스트레스도 확 날아갈 거예요. 카트랑 너무 잘 어울리세요.
네. <laughs>
일시통치가 돼서 <laughs> 열심히 달리시던데 타보시니까 어떠셨어요?
고맙습니다. 아, 처음 타본 건데 가족들이랑 오랜만에 제주도 와서 어, 타니까 스릴도 있고 재미도 있고 예, 즐거운 추억을 만든 것 같습니다.
오, 신기하다. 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와, 여기 들어오니까요. 마치 우주공간, 우주선에 들어와 있는 느낌인데요. 이곳이 어떤 곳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.
네. 네, 여기는 입체 안경을 끼시고 입체 영상을 보시는 익스트림 아일랜드입니다.
아, 그런 곳이구나.
예.
<laughs> 요즘에 뭐 쓰리디, 쓰리디는 많이 들어봐서 알겠는데 포디도 있더라고요.
예.
예, 포디는 어떤 건가요?
포디는 움직이는 시뮬레이터를 타시고요. 정말 자기가 주인공이 되신 듯한 기분이 드실 거예요.
그렇군요.
예.
나를 주인공으로 만들어준다. <laughs> 어떤 건지 궁금한데요. 어디로 가면 될까요?
예, 이쪽으로 오세요.
이쪽으로 갑니다. 이곳은 영상체험의 대세, 쓰리디, 포디 입체 영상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.
자, 벨트 잘 안 빠지시는 분들은 깊숙이 쑥 넣었다가.
좌석에 앉은 후 안전벨트를 매고 입체 영상 체험용 안경을 씁니다. 상영 중에는 좌석이 상하 좌우로 움직이기 때문에 벨트가 풀리면 좌석도 멈춰버린다고 하네요. 자, 그럼 출발해 볼까요? 첫 번째 포디 영상은 혜성 충돌입니다. 마치 우주 속을 날아가고 있는 듯한 신비로운 체험을 할 수 있는데 좌석이 흔들흔들 흔들리기 시작하더니 바로 코앞까지 커다란 혜성들이 날아옵니다. 오, 어쩌죠? 부딪힐 것 같아요. 아슬아슬 조마조마 정말 실감나네요. 앞으로 뒤로 좌로 우로 연기에 바람까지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. 두 번째 포디 영상은 몬스터 트럭입니다. 한숨 돌릴 겨를도 없이 이제 또 몬스터 트럭을 타고 달려볼 텐데요. 자, 그럼 출발해볼까요? 넘어질 듯 넘어질 듯 비탈진 흙길을 오르락 내리락 박진감 넘치는 이 짜릿한 스릴감. 정말 상상 그 이상입니다. 다들 앉아있었을 뿐인데 놀이동산 한 바퀴는 돈 듯한 표정들이죠. 결코 일상에서는 즐길 수 없는 색다른 즐거움입니다.
좀 평상시에 느껴보지 못한 것을 입체 영상을 통해서 좀 몸소 좀 느낄 수 있어서 좀 예, 좋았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예.
네, 오늘 저와 함께한 시간 어떠셨어요? 하늘을 날 수 있는 경험, 참 값진 경험이었고요. 싱싱 달려볼 수 있는 그런 카트 체험도 있었고요. 마지막으로 영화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까지 있었습니다. 뭔가 여행에서 색다른 걸 원하시는 분들께 정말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은 오늘의 코스인데요. 여러분도 꼭 오셔서 한번 체험해보세요.